시즌 초기부터 기대치에 크게 부응하지 못하고 있는 기아타이거즈가 최하위권으로 추락할 위기에 직면한 상황에서 이범호 감독의 리더십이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팬들의 비판 여론이 거세게 일어나고 있으며 김도영 선수의 조기 복귀 추진과 박찬호, 이우성 선수에 대한 편애 논란 등 이른바 양아들 스캔들로 불리는 문제까지 불거지면서 현재 구단 내부 상황이 심각하다는 후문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을 상세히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기아타이거즈는 올 시즌 초반 12경기에서 4승 8패라는 저조한 성적을 기록하며 팬들에게 엄청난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불과 몇 달 전 작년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결의가 무색해진 실정인데요. 팀 타율은 리그 6위, 장타율은 4위, 출루율은 5위에 머물며 활기를 불어넣어야 할 타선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불펜 평균 자책점은 7.62로 6위를 기록하며 당당히 리그 최하위를 달리고 있어 역전승이나 리드를 지키는 경기 모두 쉽지 않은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투타 밸런스가 전혀 조화를 이루지 못한다는 전문가들의 지적이 나오는 것도 이해할 만한데요. 선발 평균 자책점은 리그 2위로 양호하지만 불펜이 무너지고 타자들이 해결책을 찾지 못하니 승리로 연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게다가 핵심 전력인 김도영, 박찬호, 김선빈 등 내야진이 차례로 전력에서 이탈하며 그 여파가 더욱 커졌는데요. 모두가 한 목소리로 이렇게까지 어려울 줄은 예상치 못했다 고 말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성적 부진보다 팬들을 더욱 자극하는 부분은 이범호 감독의 선수 기용 방식에 관한 논란인데요. 특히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감독이 자신의 마음에 드는 선수들, 일명 양아들만 기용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박찬호, 이우성 등이 대표적인 사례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타격감이 좋지 않은 선수들을 1군에 무리하게 붙잡아두고 왜 2군으로 내려보내지 않느냐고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요. 박찬호가 부상 복귀 직후 정상 컨디션이 아님에도 1번 타자는 반드시 박찬호라는 방식으로 기용되는 모습, 이우성이 연이어 실책을 범하고도 라인업에서 좀처럼 제외되지 않는 장면 등이 팬들의 불만을 폭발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시즌 초반 부진이 심각한 선수들에 대해 대대적인 교체를 단행한 롯데, 한화 등과 달리 기아는 1군 엔트리를 거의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범호 감독이 기다려야 한다는 모토로 일관하는 가운데 팀은 최하위권으로 추락할 갈림길에 서 있고 그 기다림이 결국 특정 선수들에 대한 편애라는 의혹을 불러일으킨 셈입니다. 이번 논란 중에서 가장 뜨거운 쟁점은 김도영 조기 복귀 이슈인데요. 김도영은 공격과 수비, 주루 모두에서 활력을 불어넣어줄 재능으로 평가받지만 햄스트링 부상을 입어 현재 재활 중입니다. 문제는 팬들이 아직 100% 회복되지 않았는데도 감독이 서둘러 1군에 올리려는 것이 아니냐며 우려를 표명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햄스트링 부상은 재발 위험성이 큰 부상 유형 중 하나인데요. 특히 역동적인 주루 플레이와 강력한 스윙이 장점인 김도영에게 무리하게 복귀를 시도했다가는 2차 부상으로 인한 장기 결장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공통된 우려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이범모 감독이 김도영이 돌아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뉘앙스를 풍기며 사실상 조기 복귀를 재촉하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기아 팬들 사이에서는 감독이 성급한 승부수를 던지면서 정상적인 재활 절차를 무시하고 빨리 기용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불만 섞인 의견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김도영 한 명이 천군만마이냐, 정작 완전한 몸 상태가 아닌 선수를 투입해 더 심각한 부상을 초래하면 책임은 누가 질 것이냐는 목소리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감독 양아들 챙기기라는 비판의 화살이 거세지는 결정적 계기는 박찬호와 이우성의 기용 문제인데요. 박찬호가 팀 내에서 중요한 내야 멤버임은 부정할 수 없지만 부상 복귀 후 곧바로 1번 타순에 기용되는 바람에 전혀 타격감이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의미 없는 출전 시간을 소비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군에서 감각을 다시 찾고 올라오게 하는 것이 더 적절하지 않느냐는 의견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지만 이범모 감독은 박찬호가 복귀하자마자 테이블 세터 자리에 고정시키며 두터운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우성 역시 야수 수비와 타격 모두에서 실책성 플레이와 부진한 기록을 계속 보여주는데도 선발 라인업에서 좀처럼 제외되지 않고 있는데요. 4일, 6일 LG전에 이어 8일 부산 롯데전에서도 선발로 나설 가능성이 점쳐지면서 팬들은 도대체 이우성에게 무슨 특별한 점이 있는 것이냐, 감독이 공공연하게 편애하는 것 아니냐는 극단적인 주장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일부 부진한 선수들은 2군으로 내려가는 사례가 다른 구단에는 존재하지만 기아는 감독이 선호하는 선수는 끝까지 강등시키지 않는다는 인식이 강해지고 있으며 팀 성적이 바닥으로 추락하면서 이러한 부정적인 프레임은 더욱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자기 마음에 드는 선수만 데리고 갈 거면 차라리 동호회를 결성해서 거기서 활동하라. 프로팀에서는 이런 행동을 하지 말라는 내용의 한글 등이 수십 건씩 올라오고 있는데요. 한 팬은 감독이 팬들의 의견이나 구단 내부 의견에는 전혀 귀 기울이지 않고 자신이 좋아하는 선수들 위주로 라인업을 구성한다면 이것은 절대로 프로야구라고 할 수 없다 며 분노를 표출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테이블 세터가 나란히 일할 때 타율인데도 계속 출전시킨다는 것은 모험이 아니라 그저 완고한 고집일 뿐이라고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방망이가 제대로 맞지 않는 선수에게 반복해서 기회를 주는 것이 정말 최선인가? 다른 선수들은 어떻게 하라는 것인가? 라는 반응도 심심찮게 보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두 경기 부진에서 비판받는 것이 아니라 시즌 전체를 좌우할 초반에 고착화된 구도가 문제가 되고 있는 셈입니다. 최근 들어 지금은 변우혁만 제대로 야구를 하고 있다. 더 많은 기회를 부여하면 좋겠다 는 팬들의 주장도 확산되고 있는데요. 특히 3루와 1루를 병행할 수 있는 변우혁이 타격에서 상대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김도영이 복귀한 이후에도 변우혁을 계속 기용해 김도영, 변우혁 라인업을 시도해볼 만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가능성은 낮다는 것이 중론인데요. 팬들의 예상대로라면 당연히 변우혁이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얻는 것이 합리적이지만 이범모 감독이 특별히 아끼는 박찬호, 이우성 등이 우선순위로 기용되고 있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결국 감독의 편애 속에 다른 선수들이 기회를 빼앗기고 있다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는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기아는 8일 부산 롯데자이언츠전에서 패배하고 동시에 한화가 두산전에서 승리한다면 단독 최하위로 추락하게 되는데요. 아직 시즌 초반이라고는 하지만 초반 성적이 가을 야구로 가는 티켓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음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최하위권에서 고전하다 보면 선수단 전체 사기가 저하되고 부상자들도 재활 과정을 다소 무리하게 단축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내몰리게 됩니다. 이범모 감독은 물론이고 코칭 스태프까지 이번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2025 시즌 전체를 좌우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지금처럼 팬들의 불만이 폭발하는 가운데 아무런 뚜렷한 해결책 없이 믿음만 강조한다면 내부 결속력이 약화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차피 감독 마음대로 라인업을 구성할 거면 코치진이나 전력 분석 부서는 왜 존재하는가 라는 냉소적인 반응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팬들이 분노하는 핵심은 이범모 감독의 결정들이 누구를 위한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 귀결되는데요. 김도영의 조기 복귀를 추진하면 당장은 팀 공격력이 약간 향상될지 모르지만 선수 본인이 향후 더 심각한 부상을 입게 된다면 기아에게는 치명적인 손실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재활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선수를 무리하게 기용해야 할 만큼 타격진이 무너졌다면 그 원인은 누가 책임져야 할까요? 또한 부진한 박찬호, 이우성, 불안정한 불펜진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감독의 신뢰인지 아니면 상황을 방치하는 것인지도 논쟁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개인적 애착이 있는 선수들에게만 기회를 제공한다면 그에 대한 불만이 증폭되고 팀 전체 사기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요. 내가 아끼는 선수만 챙기고 나머지는 뒷전이라는 인상을 줄 때 생기는 내부 갈등은 오히려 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범모 감독이 기아의 사령탑으로서 자신의 진정한 역량을 증명하지 못한다면 2025 시즌은 회복하기 힘든 상처를 남길지도 모르는데요. 2. 양아들 스캔들과 조기 복귀 강행 논란이 어떤 결말을 맺게 될지 야구계 전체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